안녕하세요. 색다른 시선으로 그림을 읽어드린 로자입니다. 뭐냐고요? <laughs> 커피예요. 그런 말 들어보셨죠? 비엔나 커피에는 아이스크림이 없다. 우리 붕어빵에는 붕어 없잖아요. 그쵸? 오늘 우리 한번 19세기 빈으로 한번 또 가보겠습니다. 티켓은 제가 끊었어요. 같이 가시죠. 그리고 함께, 함께 가보겠습니다. 자, 그동안 제가 오늘이 9회차니까 1회부터 8회까지 조금 전반적인 19세기 유럽에 있어서 빈의 역할이 어떠한지 말씀드렸습니다. 아주 중요해요. 19세기 봤을 때 미술사에서 프랑스에서 인상주의가 있었지만 빈에서는 문화, 행정, 예술의 중심지인 빈이 있었다는 거 잊으시면 안 됩니다. 그리고 세기말 풍조, 기말고사 8점짜리 문제입니다. 자, 오늘은 1918년대 2020년도. 자, 무슨 관계가 있는지 다시 한번 보도록 하시겠습니다. 아, 제가 한자를 3개 미리 썼어요. 이렇게 쓰면 또 제가 실수할까 봐 <laughs> 걱정이 돼서 미리 썼어요. 이게 탐자인데 위에 탐자는 뭐죠? 즐기고, 그렇죠. 찾고, 즐기고, 찾고. 한국말이 또 제대로 안 되네요. 그리고 탐낼 탐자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렇게 그림을 이야기하지만 제가 역사, 또 음악, 전반적인 모든 것을 탐내는, 그렇죠. 그런 시리즈로 제가 나가기 때문에 오늘은 탐에 대한 이야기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갑자기 그런 생각이 드네요. 여러분 그런 말씀 들어보셨어요? 사랑하면 알게 되고 알게 되면 좋아하게 되나니 그때 좋아하게 되는 것은 이전에 좋아하게 되는 것과 다르다. 네, 맞아요. 성농화원 김광국 선생님 나오는 글이죠. 이때까지 앞부분에 제가 클림트를 이야기를 하면서 가장 중요한 한 사람을 이야기했죠. 물론 현대 건축의 거장 오토 바그너 빼놓으시면 안 되지만 바로 지그문드 프로이드입니다. 자, 프로이드가 왜 중요하냐면 바로 19세기에 이 프로이드가 지금 21세기에 어떻게 영향을 끼치고 있는지 한번 생각해 볼게요. 예술? 그렇죠. 문화? 그렇죠. 종교? 그렇죠. 관습, 네. 도덕, 교육, 상담 심리학, 또 심리학, 상담심리 심리학, 철학, 뭐 이 모든 각 분야에 있어서 프로이드가 끼친 영향이 어마어마하다는 거죠. 실은 저도 이 꿈의 해석이나 이 프로이드에 대해서 개인적인 뭐 호불호를 좋냐 싫으냐를 이렇게 가리두고 이야기하자면 제가 개인적으로 뭐 썩, 아, 이 사람 훌륭해, 좋아 이런 부분은 아니에요. 그러나 우리가 간과하지 말아야 될 것은 이 프로이드가 끼친 영향에 대해서는 우리가 인정해 주자니 이거죠. 뭐 지금 현대 그 학문이나 학술계에서도 그 사람의 뭐 오류와 또는 뭐 진실과 이런 부분들을 많이 이야기하지만 그래도 당대에 또 오스트리아 빈에 있어서 상당히 중요한 역할을 했었고 지금까지 또 큰 맥을 쥐고 있는 사람으로 우리가 조금 알아둘 필요는 있다고 생각합니다. 자, 19세기 빈을 제가 떠납니다. 가방을 메고 가는데요. 제가 누굴 만났어요? 19세기 빈, 오스트리아 빈 누굴 만났을까요? 그렇죠. 모차르트를 만났습니다. 네, 또 누굴 만났을까요? 베토벤도 만났어요. 그리고 잠시 후에 제가 누굴 만나면 바로 클림트도 만나게 됩니다. 그렇죠. 여러분 생각해 보신 거 어때요? 맞아. 모차르트도 있었지. 베토벤도 있었지. 그리고 또 누가 있었죠? 그렇죠. 프로이드 하면 또 그 이전에 바로 니체, 또 음악가 누구죠? 구스타프 말러, 또 말라르메 시와 또 연계가 되죠. 그러니까 뭐 무궁무진한 그런 예술에 응집된, 응축된 도시가 바로 빈임을 잊었으면 안 됩니다. 18세기 영국의 산업혁명이 끝나고 19세기에 뭐죠? 과학혁명. 우리가 지난번에 다윈의 종의 기원을 이야기했습니다. 19세기 과학혁명. 여러분은 어떤 생각이 드세요? 제가 오늘 오면서 잠깐 그런 생각을 해봤어요. 여러분, 우리 어렸을 때 다 읽은 거 그거 아세요? 그 Le Monde du Tour, 그러니까 80일간의 세계 일주 쥘베른 있죠. 네, 물론 프랑스 낭트 사람이에요. 예, 프랑스 사람인데 그 사람의 세계 일주에 거기 보면 모든 항공 통로가 그러니까 다 나와요. 그러니까 19세기예요. 같은 시기예요. 지금 현재 뭐냐면 하늘을 나르는, 당시에는 비행기는 나오지 않았지만 그 사람의 상상력에 의한 글이 나오게 되는 거죠. 뭐 하늘을 나르는 항공, 그 다음에 그 이야기도 해저, 땅굴 이야기도 나옵니다. 쥘베른 굉장히 뭐 상상력이 있어서 정말 대단한 작가였죠. 또 하나 있어요. 저희가 19세기 이야기하니까 뭐 있죠. 제가 실은 루이스 캐롤을 굉장히 좋아해요. 루이스 캐롤, 이상한 나라의 앨리스. 여러분 혹시 2탄도 아세요? 거울 속의 거울 나라인가 거울 속의 앨리스. 네, 거기에 보면 뭐가 나오면 앨리스가 개울을 건너가기 전에 누구를 만나는지 아세요? 아니, 누구를 만나는 게 아니고 어떤 소리를 듣게 되죠. 뭐죠? 19세기 과학혁명과 관계된 바로 기차 소리를 듣게 됩니다. 자, 이렇게 보면 인류 역사상 고대로부터 19세기, 그리고 지금 21세기를 사지만 19세기, 20세기까지, 21세기까지 쭉 훑어보면 이 19세기라는 개념이, 이 세기 말이 굉장히 우리가 살고 있는 21세기하고도 굉장히 중요하구나, 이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오늘 1918년 그리고 2020년도 마칩니다. 좋아요, 구독 잊지 마세요. 고맙습니다. 로자였습니다.